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오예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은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찍어드리고 있어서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일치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제 영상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시면서 투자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어서 종목에 개별 이슈가 터지고 있지 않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갑작스러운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은 7월 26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10시 20분 지나고 있습니다. 메가엠디라는 종목 가지고 왔고요. 종목 코드번호 133750 되겠습니다. 네, 오늘 국내 증시 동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개인분들이 코스피 코스닥에서 순매수 진행 중이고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순매도, 선물까지 팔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기관들 역시 순매도 진행 중이고요. 일단은 약간 좀 두려운 부분은 외국인들이 풋옵션을 좀 많이 매도를 많이 사고 있어요. 일단 옵션 부분에 있어서는 기관들이 좀 더 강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조금 더 잘해요. 그래서 기관들이 어느 정도의 콜옵션을 좀 사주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풋옵션을 좀 사고 있죠. 매수를 해주고 있어서. 그냥 <clears throat> 아직까지 뭐 옵션 만기일이 되려면 시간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일일비 하실 필요는 없다. 아직까지 대응을 뚜렷하게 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비차익 순매수 역시나 지금 프로그램 매도세가 어느 정도 시총 상위 위주로다가 출회가 되고 있으면서 좋지 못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로선 이렇고요. 이제 해외 증시 같은 경우는 상승 마감을 한 부분에 있어서 국내 증시도 갭을 띄우고 상승을 하다가 지금 하락 반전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월요일이기도 하니까 앞으로 이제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해보자면, 지난주 같은 경우는 코스피가 전주 대비했을 때 22.49포인트 하락을 해서 마감한 부분 되겠고요. 이번 주 국내 증시는 계속되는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느 정도 횡보장이 이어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는 27일, 28일에 미국에서는 7월 FOMC가 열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29일에는 미국의 2, 4분기 국내 총생산 GDP 성장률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인플레이션 우려와 테이퍼링, 그러니까 자산 매입 축소 시기, 델타 변이 확산으로 낮아진 경제활동 재개 기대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미국 연방준비위원회가 어떤 판단을 할지에 대해서 관심이 좀 쏠리고 있는 부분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국을 필두로 이제 글로벌 경기 방향성에 대한 논란이 있는 만큼 주식시장에 뚜렷한 방향성을 가지기 어려우니 어느 정도 이제 대응을 잘 하셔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메가엠디 관련해서 가지고 왔는데, 메가엠디 같은 경우는 오늘 강보합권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박스권에서 그대로 걸쳐있죠. 5770원 구간에서 그대로 안착해서 진행 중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가엠디 같은 경우는 전문직 교육 업체로 메가스터디의 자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메가스터디보다는 흐름이 괜찮게 흘러갔던 종목입니다. 자, 메가스터디. 얘는 이제 상한가를 보내주고 조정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등락폭도 그렇게 심하게 있진 않았습니다. 시가총액이 메가엠디보다는 조금 더 높아요. 메가엠디는 그만큼 이제 등락폭이 심했던 것만큼 이제 하락폭도 굉장히 심하게 나오는 부분인데, 지금 뭐 기술적으로도 지난 영상에서부터 이어서 다 말씀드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 고점 구간에서 장대 양봉 나오고 거래가 어느 정도 터졌습니다. 이거는 추세가 하락 반전을 했다라고 제가 지난 시간부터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하시려면 어느 정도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근데 아직까지 모멘텀이랑 이제 상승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존재합니다. 가능성은 아직까지 존재해요. 왜냐하면 메가엠디 같은 경우는 코로나19 관련해서 수혜를 받으면서 상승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일자리, 이제 대선 관련해서 정책 테마를 좀 받으면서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지만 추세상 하락 반전을 한 부분이다. 그리고 일자리보다는 뭐 이제 예전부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많이 부각이 됐어요. 어떤 부분이냐? 저출산 관련해서 이제 아가방 컴퍼니도 정책 테마주로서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로투세븐. 제로투세븐은 좀 무너졌죠, 추세가. 그리고 지금 121평선, 여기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찔끔찔끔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다양한 정책 테마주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일자리보다는 그 저출산 관련해서 테마가 좀 더 강하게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메가엠디 그렇게 시장에 큰 집중을 받지는 못하고 있다. 그리고 추세적으로도 좀 반전을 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리고 그 일자리 관련 테마 해가지고 뭐 대성창투라던가 DSC 인베스트, 얘는 근데 일자리 관련주이기도 하지만 지금 다른 걸로 올라가고 있죠. 비트코인 관련해서. 비트코인 관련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메가엠디는 같은 테마에 엮여서 올라가지 못하는 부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프로그램도 어느 정도 이제 저점에서 사주려고 하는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는 있어요. 하지만 추세적으로 봤을 때 좀 무너졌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지켜봐야 되겠다. 여기에서는 어떻게 방향성이 뚜렷하지가 않아요. 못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좀 향후 이제 움직임을 지켜봐야 되겠다. 완전히 추세가 망가진다고 하면 그때는 마음 아프겠지만 빠른 이제 대응을 좀 해야겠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믿어볼 거는 일자리 관련, 그리고 일자리 관련해서 정책 테마주죠. 정책 테마. 그거에 대해서 약간 좀 걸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자리 관련 말고도 일자리 관련해서 정책 테마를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수급에서는 좀 많이 모자라요. 수급적인 측면도 많이 모자라고 매도세가 조금 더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매수 비율이 지금 30%도 되지 않는 부분이라서 저점 구간이기는 하나 시장에 집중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AP 투자연구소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 상단에 이렇게 링크가 뜹니다. 들어가시면 이제 저희 홈페이지, 저희 투자연구소에, AP투자연구소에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여기 실시간으로 댓글로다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무료 추천 종목들을. 오늘자 클릭하시고 쭉쭉쭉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소개 영상, 소개 이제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지사항 무조건적으로 읽어보셔야 됩니다. 추천 받으시기 전에. 그리고 이제 미국 시황 어떻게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요. 쭉쭉쭉쭉 쭉쭉쭉 내리시다 보면은 이제 오늘 추천가 이렇게 나갑니다. 애니 능률. 그래서 현재가 17,400원, 그래서 목표가 17,900원, 손절가 16,500원으로 대응한다. 이런 식으로 적게는 2개, 많게는 3개 해서 이렇게 이제 종목 추천 무료로다가 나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상승했다면 상승한 부분에 있어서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하기 편해요. 소장님께서 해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다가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 완전 꿀이에요. 이거는 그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PC 버전이 있는데 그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시장의 주도주를 단번에 확인할 수 있는 테마주 검색기입니다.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 주식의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으신 분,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 진짜 완전 이거 획기적인 거예요. 이거만큼 꿀인 거 없습니다. 진짜로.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뭐 실시간 테마 순위 다 올려드리고 진짜 너무 편해요. 한번 오래 걸린 것도 아니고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운 한번 받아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올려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